일반 사람들이 생각하고 있는 가장 보편적인 삼보, 즉 시방삼세의 등상불과 세장 십이부의 법보와 비구, 비구니의 스님들을 삼보라 하는데 그것은 전문용어 현존 삼보라 한다. 모든 부처님과 법보 가운데서도 석가모니 부처님과 그가 설한 팔만대장경, 법보 그리고 그의 제자인 사부대중만을 총칭할 때는 실존 삼보라고 부른다. 왜냐하면 그들은 이 세상의 실존적인 존재들이기 때문이다. 그러나 그 모든 삼보들은 결국 모든 사람들의 깨끗한 마음과 그 마음의 빛, 결점 없는 행동에서 나왔기 때문에 마음이 깨끗한 것을 불보, 마음의 밝은 빛을 법보, 마음에 걸림없는 것을 승보라 한다. 이것을 일체삼보라 부른다. 소승 불교인들은 주로 실존삼보를 신앙의 표본으로 삼고 있지만 선불교에서는 일체삼보를 선행의 표본으로 삼고 있기 때문에 외형상의 삼보보다는 내용상의 삼보를 더욱 깊이 신행하고 있는 것이다.